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근데 이 컨센서스를 보면 적정 주가가 13만 8,182원까지 지금 나와 있어요. 보통은 11만원에서 12만원, 이렇게 15만원까지, 15만 5천원까지 찍었어요. 근데 애널리스트의 리포트 요약을 한번 보면 SK하이닉스는 리스크 관리가 좀 더 필요한 시점이다. 이 리스크라는 것은 어떠한 악재죠, 주가에서는. 근데 보통 보면 매수가 많이 나와 있어요. 13만원, 12만원 매수, 매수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역시 요 비메모리, 메모리 업황이 안 좋다, 뭐 부정적인 이슈가 있다. 이슈라는 것은 뭐 사회적인 여러 가지 뉴스를 얘기하는 건데, 뭐 지배구조, 뭐 환경, 사회 이렇게 해서 리스크가 SK하이닉스를 빨리 해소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져 있어요. 근데 애널리스트들은 지금 굉장히 그래도 긍정적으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어요. 목표 주가는 지금 계속 다운시킨다고 하고 있어요. 역시 SK하이닉스의 월봉 차트를 보면 꾸준히 상승했죠. 계속. 그러다 뭐 한 1, 2, 3년 정도 박스권에서 행보하고 있다가 최근에 주가가 15만 500원을 찍고 가파르게 내려와 있어요. 거의 뭐 고점에서 뭐 34% 가까이 지금 떨어져 있죠. 이 원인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지금 뉴스를 보면 역시 뭐 중국 때문에 그렇죠. 중국에서 뭐 철수해야 하는 상황에도 뭐 배제할 수 없겠죠. 뭐 이렇게 뭐 행간을 이해해야 되는지 간과해야 되는지 좀 의문점입니다. 중국 때문에 SK하이닉스가 굉장히 많이 빠져 있어요. 뭐 구글 역시 뉴스를 보면 불황 사이클에 단기적으로 마침표가 찍히지는 불투명하다는 분석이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역시 SK하이닉스는 반도체 회사죠. 이 시가총액이 지금 71조 원 정도 돼 있어요. 월봉 차트를 보면 일목균형표가 아직까지는 반등을 주지 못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지금 음봉이 나와 있는데 아래 꼬리가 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럼 누군가는 주가를 조금 당겼다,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봉 차트 역시 일목균형표가 역시 우상향으로 살짝 올라가 있죠. 근데 하지만 21선하고 지금 갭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캔들 차트가 이렇게 갭이 많이 형성되어 있으면 주가는 반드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 10만 원이 깨져 있다는 것은 지금 너무 SK하이닉스에 대해서 가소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트 역시 지금 거의 한 6개월, 한 5개월 정도 주가를 지금 좀 많이 빼고 있어요. 살짝 반등 주다가 빼고 반등 주다가 빼고 반등 주다가 빼는 아주 고약하게 주가를 지금 빼고 있어요. 역시 SK하이닉스 주가를 보면은 매수하는 쪽쪽 주가를 지금 떨어뜨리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일봉 차트 좀 강하게 보면은 21선하고 지금 근접하게 살짝 반등을 주고 있는데 굉장히 천천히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거래 대금을 한번 볼까요? 100만원, 1000만원, 억, 10억, 100억, 4천억 정도로 해서 계속 거래 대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한 1조 정도 거래 대금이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캔들 차트를 보면 굉장히 얌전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큰 세력들이 지금 없다. 큰 세력들이 지금 SK하이닉스에서 손을 빼고 있다. 이렇게 야금야금 지금 주가를 팔아치우는 그런 지금 모양새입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월봉 차트를 보면 우리가 보통 SK하이닉스는 10만 원 이상에서 거의 다 매수했어요. 뭐 보통 한 12만 원대에 거의 다 우리가 물려있죠. 아무래도 한 11만 5천 원대 물려있죠. 이렇게 SK하이닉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단일적으로 반도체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희망이 있습니다. 반도체는 우리나라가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은 거의 선두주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지금 급락시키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SK하이닉스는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지금 차트상 내리꽂고 있어요. 소나기도 피해가는 게 우선입니다. 그 12만 원까지는 보고 있어요. 최소한 11만 원 여기까지는 주가를 갖다 놔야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지금 시간과의 싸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만들고 있죠. 어디까지 떨어뜨린다? 6만 5천 원까지 떨어뜨린다. 이렇게 겁을 주고 있어요. 근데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럼 앞으로 한 11만 5천 원, 12만 원까지는 주가는 충분히 오고 있습니다. 또 반도체가 또 찬바람이 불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여기서도 급등 차트가 나온 것도 거의 10월 달에 찬바람이 불 때 거의 다 반도체가 찬바람이 불 때 주가가 올라가요. 그리고 또 뭐 봄이 오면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보통 이렇게 여름 때도 주가가 많이 하락했어요. 쭉쭉쭉쭉 하락하다가 꼭 찬바람이 불면 주가가 올라가는 독특한 SK하이닉스의 차트의 모양입니다. 거래량도 아직 살아있어요. 하지만 여차하면 이렇게 거래량이 굉장히 양봉으로 지금 장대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건 아직 큰 세력들이 지금은 주가를 지금 빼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SK하이닉스는 한번 호재가 또 터지면은 급등할 수 있지만 그래도 차트를 야금야금 V자형으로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멘탈이 무너지시면 안 돼요. 마음 관리를 잘 하셔갖고 중장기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